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잘 지내고 계신가요? 아, 오늘 영상을 찍는 건 제가 지금 뭐 영어도 공부하고 있고 어, 학-, 데이터 분석도 하려고 <laughs> 하고 있지만 잘 안 되죠? 하여튼 근데 그거 외에 다른 걸 뭘 공부하고 있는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자 함입니다. 누가 물어봤냐고요? 음, 제 주변에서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왜냐면 저는 다른 경우에 비해서 조금 앞서 나가, 앞서서 한 십 년, 이십 년 앞서서 뭔가를 한 적이 좀 많아요. 뭐냐면 대학교에 입학했을 때는 경영학도였지만 컴퓨터 공학을 부전공을 하면서 이제 그때 당시에는 되게 이례적인 일이었거든요. 지금은 당연하잖아요. <laughs> 인문학과에서 이제 컴퓨터 같이 하고 이거 당연, 거의 당연? 뭐 필수적인 그런 느낌으로 이제 아, 뭐 그게 이상하진 않잖아요. 그런데 그 당시에는 굉장히 이례적인 일이라서 제가 처음 컴퓨터공학과 그 컴퓨터 구조론 수업 들어갔을 때가 생각나요. 너야? 라고 하셨어요. 너냐는 거죠. 그러니까 경영학과에서 감히 컴퓨터공학을 전공을 해? 네가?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그때 학우분들께는 좀, 어, 죄송스럽지만 컴퓨터공학과에 있는 모든 과목에 실습이 생겼어요. 저 때문에. <laughs> 저는 뭐 학원 다니면서 이렇게 다 언어도 다 배우고 했었으니까 어쨌든 이수는 했지만, 그리고 뭐 작게는 뭐 초록색을 좋아했는데 고등학생 때 초록색을 거의 십 년을 거의 넘게 좋아했었는데 그게 십 년 뒤에 유행이 되더라고요. 네. 아, 초록색도 유행이 <laughs> 되는구나. 그래서 옷이 되게 많아졌어요. 옛날엔 베네통에만 있었는데. 그리고 대학교를 졸업하면서는, 어, 디지털, 아니, 컨텐츠 기획도 했었고 처음에 단기간 했었죠. 그리고 웹기획이랑 서비스 기획을 그때 당시 하시는 분들이 없어서 스터디 찾아가가지고 겨우겨우 찾아서 막 우리들끼리 공부해가지고 일하고 이랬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피오, product owner라는 굉장히 핫한 직업이 되어 있죠. 그래서, 그래서 아, 저는 한 십 년 전에, 십 년 전에 팔 년 정도 했던 직무인데 지금은 굉장히 핫해져가지고, 어, 굉장히 트렌디하고 막, 음, 그렇게 됐죠. 지금은 저는 품질 관리를 하고 있는데 품질 관리 역시 마찬가지예요. 예전에는 그렇게 막 각광받고 그러지 않았는데 지금은 소프트웨어 노임단가 보면은 품질 쪽이 좀 많이 높죠. 음, 뭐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저는 지금 심리학을 하고 있어요. 그게 이천이십 년도부터 심리학 학점은행제를 통해서 심리학을 이수를 하고 있고, 학점은행제다 보니까 어, 지금, 지금 뭐 아주 갈 길이 멀긴 합니다. 하지만 누군가는 제가 뭘 <laughs> 공부하는지 궁금해하기 때문에 이렇게 전달을 드리고자 합니다. 왜 심리학을 공부하냐면 두 가지 측면이 있어요. 첫 번째는 지금도 마찬가지로 심리 상담이나 이런 것들이 human to human으로 되고 있죠. 그래서 앞으로는 상담받으실 분이 더 많아질 거예요. 그리고 정신, 그거 뭐죠? 정신과나 뭐 심리 치료나 이런 것들이 점점 더 보편화되어 가고 있고, 물론 저도 받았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선택적인 게 아니라 거의 필수적인 게 될 거예요. 보세요. 지금 에이아이, 로봇, 키오스크 이런 데에 사람의 일자리가 다 빼앗기고 박탈당하고 있는 상황에서 나보다 더 똑똑하고 나보다 더 그림 잘 그리고 어떤 전문직이든 그렇잖아요. 언제든지 에이아이한테 자기가 어, 이렇게 대체될 수 있고, 그런 대체품이라는 느낌과 인간은 쓸모없다, 어딘가에 기여를 하지 못한다, 이런 느낌이 들면 삶의 의지를 잃는다고 합니다. 우울증에도 걸리고, 그래서 노년에도 아주 사소한 일이라도 뭔가 누군가를 위해서, 사회를 위해서 뭔가를 한다는 그런 보람됨이 있으면은 삶의 의지가 더 커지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는 좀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그런 경우도 있잖아요. 암에 걸리신 분이 교회를 짓는 걸 막 도와주다가 거기서 성취감을 느끼고 보람을 느끼면서 암이 사라졌다, 뭐 이런 케이스 되게 많잖아요. 그런 것과 같이 네, 우리가 인공지능이나 로봇에 의해서 일자리를 잃게 되고 기본임금을 받는 그런 생활을 하게 된다면 점점 더 앞, 이제 마음이 아프신 분들이 많아질 거라는 거죠. 그래서 심리학은 human to human으로서도 공부할 가치가 충분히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human to robot이에요. 보면 로봇에 에이아이가 탑재돼서 어딘가 환경에 노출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지속적으로 학습을 통해서 그 상황에 적응한 어떤 자아가 형성이 될 거예요. 인간도 마찬가지잖아요. 유전자라는 어떤 뿌리, 디엔에이를 가지고 그 아키텍처가 어떤 환경이나, 음, 상황 이런 것들에 노출이 되면서 각각의 다른 모습으로 발현이 되지 않습니까? 어차피 에이아이는 같은 디엔에이가 복제되어서 다른 양상으로 발달한다고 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메인 중앙, 중앙에서 뭐 관리를 하지 않는 이상. 그럼 빅브라더잖아요. 그쵸? 그건 좀 그렇죠. <laughs> 하여튼 그러다 보니까 로봇도 그들의 어떤 고유의 사고 방식이 생길 거고 환경 적응적인 어떤 그 알고리즘의 변형이 발생할 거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그 그걸 기계적인 언어 측면과 사람의 어떤 발달 심리학과 학습 심리학과 그런 대인관계, 로봇과의 관계도 마찬가지고 사람과의 관계도 마찬가지고 이런 데에서 정상적인 범주를 벗어나는 케이스가 발견이 되면 그거에 대한 처리를 할 만한 로봇 심리학자가 필요하다는 거죠. 제가 로봇 심리학자를 찾아보니까 이천십칠 년도에 기사가 하나 났더라고요.
이천십칠 년도면은 거의 육 년 전이죠. 근데 저는 기술사 공부를 하면서 계속 느꼈어요. 이게 심리학을 내가 기술사 끝나면 해야겠다. 그리고 환경도 하고는 싶지만 환경 쪽은 아무래도 제가 좀 그러다 보니까 그렇죠. <laughs> 네. 그래서 보면은 그렇잖아요. 이제 앞으로는 정말 어떤 특출나게 대단한 사람, 그러니까 서비스를 하더라도, 청소를 하더라도, 음식을 하더라도, 어, 헤어 디자이너, 뭐 그림을 그리는 사람, 정말 특출나지 않은 이상은 에이아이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럼 이 특출나신 분들은, 여러분 혹시 그 롤스로이스가, 어, 자율주행 자동차에 대해서 한 말 알고 계신가요? 우리는 자율주행을 만드느니 우아한 재털이를 만들겠어 라고 했습니다. 왜? 그들의 고객은 운전기사가 따로 있으니까요. 물론 그들도 지금은 전기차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건 이에스지 때문에 하는 거지, 에이아이 자율주행을 만약에 그들이 도입을 한다면 인간이 할 수 있는 실수를 최소화하기 위해서지 운전자가 없어지는 개념은 아니라는 거예요. 운전도 굉장히 잘하신, 코너링 확인하셨습니까? 이런 느낌으로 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기득권들, 부를 가진 사람들은 보세요. 비행기를 타더라도 이코노미석에서는 사람이 서빙을 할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리고 그, 아, 비즈니스석, <laughs> 죄송합니다. 비즈니스석에서는 사람이 서빙을 할 거고, 이코노미석에서는 로봇이 서빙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사람 간의 상호작용을 하는 것의 가치가 급격히 높아질 거라는 거죠. 그리고 나머지는 어떻게 된다? 기본임금을 받는 생활 반경 안에서 로봇에게 서빙을 받고 로봇이 만든 음식을 먹고 그렇게 생활을 하게 되겠죠. 물론 그 중에서도 뭐 그 기본임금 생활을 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어, 자신의 어떤 능력을 가지고 사람을 상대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대체적으로 그렇게 흘러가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뭐 거의 봉사 수준의 기본임금을 받으시는 분들이 서로서로를 위해서 이렇게 하는 그런 개념이 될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마음이 아프신 분들이 많을 거고, 로봇 역시 그 환경에 따라서 tailoring 될 거기 때문에 그걸 맞추는 이 작업을 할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해요. 그러려면 심리학은 필수적인 게 되겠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심리학하고 뇌 인지공학 이쪽에 굉장히 요즘 관심을 가지고 심리학은 학점은행제를 하고 있고 뇌 인지공학 쪽은 책을 읽으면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심리학 학점은행제를 하고 있다. 언제 끝날지는 모르겠지만 네, 그런 얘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네. <laughs> 다 같이 공부 열심히 하자고요. 네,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